로퍼 테크놀로지스는 산업 현장과 소프트웨어 기술이 결합된 미국의 대표적인 테크 기업이다. 이 회사는 장비 제조 중심의 산업 구조를 넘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응용 소프트웨어와 네트워크 솔루션을 통해 산업 전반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인공지능과 SaaS형 구독 모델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며 안정적인 반복 수익 구조를 강화해왔다. 경영진은 단기 실적보다는 장기적 성장과 현금 흐름 중심의 경영을 강조하며 인수 전략을 통해 제품 포트폴리오를 넓히고 있다. 이러한 접근은 변동성이 큰 시장 환경에서도 꾸준한 수익성과 높은 신뢰도를 유지하게 하는 핵심 요인으로 평가된다. 2025년 3분기 실적은 로퍼의 견조한 성장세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매출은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하며 20억을 넘어섰고 이 중 절반 이상이 인수 효과에서 기인했지만 유기적인 성장 또한 지속되고 있다. 조정 기준으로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두 자릿수 증가세를 보였고 현금 창출력 역시 강하게 유지됐다. 자유현금 흐름은 전년보다 큰 폭으로 늘어나 재무적 여유를 넓혔다. 다만 비용 부담으로 인해 이익률이 소폭 하락했다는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다. 회사는 올해 전체 주당 순이익 전망을 상향 조정하며 자신감을 보였고 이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에 대한 확신을 반영한 결과로 해석된다. 로퍼의 재무 구조는 매우 탄탄하며 높은 현금 창출력 덕분에 자사주 매입과 신규 투자를 동시에 추진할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하고 있다. 최근 이사회는 최대 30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승인하며 주주환원 의지를 분명히 했다. 회사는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균형 있게 병행하며 주가 하방을 견고하게 지탱하고 있다. 이런 강한 현금 흐름 중심의 경영은 불확실한 경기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자본 배분을 가능하게 하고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를 높이는 핵심 수단으로 작용한다. 로퍼의 성장 전략은 인수와 기술 혁신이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기존 산업 장비 기반 비즈니스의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결합하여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으며 의료 데이터 관리, 교통 시스템, 네트워크 분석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 중이다. 특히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한 산업용 소프트웨어는 고객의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장기적인 고객 유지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 이런 구조는 단순한 매출 확대를 넘어 고객과의 장기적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한 안정적 수익권으로 발전하고 있다. 하지만 투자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요인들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 유기적 성장률이 한 자릿수에 머무르고 있어 내재적 성장 동력이 약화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또한 인수 확대에 따른 비용 상승과 마진 압박이 단기 수익성을 제약할 가능성도 존재한다. 최근 금리 환경의 변화로 인해 부채 비용이 늘어나고 장기채 발행이 자본구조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기술 경쟁이 치열한 산업 특성상 혁신 속도가 둔화되면 시장 점유율을 잃을 위험도 있다. 이러한 요인들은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면밀한 관찰이 필요하다. 종합적으로 보면 로퍼 테크놀로지스는 꾸준한 성장성과 안정적 현금 흐름을 동시에 갖춘 고품질 기업으로 평가된다. 인수 전략을 통해 성장 모멘텀을 유지하면서도 재무적 안정성을 잃지 않았다는 점이 강점이다. 다만 향후 주가 상승의 핵심 변수는 유기적 성장률 회복과 마진 개선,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사업의 수익화 속도다. 투자자는 실적 발표마다 이 세 가지 지표를 중점적으로 확인해야 한다. 단기 변동성은 존재하지만 장기적인 기술 경쟁력과 시장 지위는 여전히 견고하다. 이런 이유로 로퍼는 안정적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꾸준히 관심을 받을 만한 기업으로 평가된다.